어, 처음에는 낯설었는데 그래도 부서 분들이 따뜻하게 챙겨주시고 밥도 많이 사주시고 네, 친절하게 가르쳐 주셔서 지금은 마음 편히 좀 다니고 있습니다.
처음에는 진짜 힘들었어요. 맨날 매일매일 일찍 일어나고 여덟 시 출근이니까 여섯 시에 일어나잖아요. 회사에서도 막 이렇게 수업 시간처럼 졸다가 이게 커피가 저는 이게 맛있어서 들고 다닌 건 줄 알았는데 안 먹으니까 안 되더라고요.
이제 한 달 정도 돼가고 있잖아요. 지금은 재밌어요. 지금은 회사 올 때 되게 어, 오늘은 또 어떤 어, 일들이 있을지 기대하면서 회사에 오고 있습니다.
티오가 굉장히 적다 보니까 최종 면접 가서도 떨어지고 이런 걸 몇 번 겪고 나면 약간 이제 내 자질에 뭔가 이제 부족한 게 있어서는 아닐까? 좀 더 이제 증명할 수 있는 이런 페이퍼로 딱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애들이 불안감에 그리고 뭐 쉬면 뭐하냐 눈치도 보이고 이럴까 봐 뭐라도 조금씩 하는 것 같아요.
일단 마음이 좀 많이 약해지는 것 같아요. 자존감도 조금 떨어지고. 그리고 제, 그냥 제가 제일 생, 제가 생각하는 제일 어려운 점은 저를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, 이거를 내가 하고 싶은데 내가 이거에 적합한 사람인가? 자꾸 불안하고 확신이 잘 안 서고 또 떨어지니까 아, 나는 이건 아닌가? 그렇다고 또 다른 걸 하기에는 좀 늦었나? 이런 초조함?
보통 밥을 시켜 먹거나 편의점 음식을 자주 먹는데 그래서 집밥 엄마가 요리를 잘하셔서 집밥 먹고 싶을 때가 많, 많은 것 같아요.
자취하다 보니까 그냥 집에서 밥을 챙겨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.
아침은 자느라 못 먹어요. <laughs> 음, 피곤한 날, 힘든 날, 고생한 날. <laughs> 그럴 때 뭔가 좀 힘내려면 아무래도 엄마 밥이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죠.
그동안 많이 챙겨주지도 못해서 항상 미안한 마음만 가득하네요. 처음 인턴 경험을 해보니 어떠신가요? 주연님을 보면서 저도 다른 회사에서 인턴 경험을 할 때가 생각이 나서 도움도 주고 알려주고 싶었는데 역시 마음은 그런데 마음, 많은 도움을 주지 못했네요.
딸, 안녕? 더운 날씨에 출퇴근 시간이 너무 길어서 고생이 많지? 어, 여태까지 참 잘해왔고, 지금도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. 그래서 항상 고마워.
뭐 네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항상 아빠를 믿고 응원할게. 고미 사랑해.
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힘내길 바란다, 우리 딸. 화이팅!
주연아 안녕. 잘 지내지? 엄마야. 깜짝 놀랬지? 주연이 이제 회사 생활 잘하고 직장 생활 잘할 수 있도록 한 번씩 이런 응원 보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보내게 된다. 밥 잘 먹고 더운 여름 잘 지내고 음, 사람들하고 잘 지내고 사회생활 잘하고 그렇게 지내길 바래. 주연아, 항상 주연이 믿고 응원하고 사랑해. 힘내. 화이팅!
이제 인턴 생활이 끝나고 더 열심히 살고 뭔가 제 주변 사람들을 더 챙기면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이 되려고 어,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.
엄마가 그런 걸 안 찍으실 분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이렇게 뜻밖의 선물을 받게 된 것 같아서 정말 기분 좋고 아직도 눈물 자국이 <laughs> 남아있는데 네. <laughs> 정말 고맙고 사랑하고 잘 할게, 엄마. <laughs>
어, 진짜 전혀 예상도 못했고 저희 엄마 아빠가 원래 저런 거 되게 부끄러워하시는데 어떻게 저렇게 준비했는지 되게 감동이었고 보자마자 눈물 났어요. 천천히 제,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찾은 다음에 거기에서는 진짜 일 등이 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